시편 121편 오늘 말씀 읽기 전에 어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서론을 말씀드리고 120편을 해서 120편을 약간 더 정리하고 121편으로 가겠습니다. 환난은 120편 1절을 보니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환난은 예배 드리지 못함이 환난이다. 예배 드리고 싶은데 상황이 그럴 수도 있어요. 영적 상황이 그럴 수도 있고 물리적 상황이 그럴 수도 있어요. 환경 때문에. 어떤 분은 주일에 꼭 일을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고 질병으로 입원해 있을 수도 있지요. 예배 드리고 싶은데 예배 드리지 못함이 환난이다. 그럼 왜 그런 상황이 됐느냐? 너무 멀리 떠난 거예요. 메섹과 게달의 장막에 머물러요. 남쪽 끝, 예루살렘에서 북쪽 끝. 그래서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해요. 난 끝났다. 하나님도 나를 포기하셨을 텐데 무슨 예배를 드릴까? 그런데 그 마음엔 뭐예요? 예배 드리고 싶은데 염치가 없다. 뭐 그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또는 환경이 거짓과 속임이 계속 공략해 오는 거죠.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그러면서 그 환경은 끊임없이 나에게 더 달라 그러는 거예요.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마치 그런 거예요. 장막 안에 코끼리 코가 들어오는 것을 허락해 줬더니 코가 계속 들어와서 이제는 몸이 들어와서 나를 내쫓으려고 하는 것과 같은 상황. 그런데 나는 계속할 수 없단 말이에요. 거기서 갈등이 오는 거죠. 왜? 세상은 나에게 나랑 놀자, 나랑 화평하자 이런단 말이죠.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하나님과 화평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과 화평하는 것을 미워하는 세상과 너무 오래 타협하며 살았던 것이지요. 그래서 갈등이 생기고 왕따가 생기고 결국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어라. 정직하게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하나님 예배를 회복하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서고 싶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싶어요. 그때 내게 응답하셨는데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로 거짓된 혀와 속이는 입술의 악인들을 징계하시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된다. 여러분, 언제라도 기도한다면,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빠른 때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잊지 마라. 부르짖어라. 예배를 회복해라. 자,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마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정말 아름답고 멋진 말씀이잖아요. 주일 예배 끝나고 늘 세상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을 축복하는 찬양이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의 그늘이 되시고, 이 찬양이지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젊었을 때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아셔요? 예. 이 찬양 이렇게 불렀는데 요즘은 그 찬양보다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가사도 실족치 않게 지키신다, 졸지도 아니하신다, 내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신다, 낮에 해도 밤의 달도 너를 상치했지 못할 것이다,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고백인데 역으로 이 고백을 보면 지금 시인은 가장 큰 절망 가운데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주석자들의 의견이 그렇습니다. 어쩌면 포로로 끌려가서 그렇게 사모하던 예루살렘 성전을 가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도 못하고 하루하루가 노예처럼 지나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시인은 나를 도울 이가 아무도 없는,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 없는 절망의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전쟁 중에 완전히 포위돼서 이제는 살육만이, 약탈만이 기다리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불치병 판단으로 의사가 그럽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나를 도울 이가 아무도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참 놀라운 것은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 가장 아름다운 고백을 하고 있다. 왜 이 상황을 절망으로 보느냐 하면 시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물음표가 붙는 거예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아무리 돌아봐도 나를 도울 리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고개를 좌우로 돌려봐도 내 주변에는 절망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사업이 너무 어렵습니다. 건강이 어렵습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돈을 아는 사람들에게 꾸고 또 꾸고 또 꾸어서 내 주변에 내게 돈을 안 빌려준 사람이 없다. 이제는 염치가 없고 도와달라고 가도 누구도 안 돕는다. 얼마 전에 뉴스에 정말 가슴 아팠는데 스스로 목숨을 끊은 젊은 엄마의 얘기가 나왔어요. 6살 딸이 있는데 남편과 이혼하고 딸을 혼자 키우는데 먹고 살 방법이 없어서 몸을 팔았어요. 근데 그 일기에 나는 떳떳하다. 내 딸 먹여 살리기 위해서 몸을 판들 어떠냐. 내 딸을 반듯하게 키우고 싶다. 그런데 너무 힘들어서 사채를 90만 원 빌렸는데 한 달 만에 1,000만 원이 된 거예요.
경찰에 도움을 요청했는데 아무 소식이 없어. 몸을 판다는 그거 하나로 너는 자격 없다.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고 대통령이 한마디 하니 경찰이 이제야 나섰다. 와, 얼마나 절망스러워요. 제가 20여 년 전에 제주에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 그때 50대 중반이었던 안수 집사님이 계셨는데 뭐 저 왔다고 젊은 목사, 그때 제가 만 40이었으니까 젊은 목사 왔다고 식사도 한번 대접해서 밥도 먹었는데 어느 날 이분이 행방불명이 된 거예요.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집에서 아이 딸도 있고 난리가 났죠, 전교인이. 그래서 막 전단을 만들고 교회에서 돌리면 이분 보셨습니까? 저분 보셨. 그리고 근처에는 혹시 싶어서 산을, 교인들이 산을 다 헤맸다니까. 혹시 싶어서. 근데 비행기로 나간 기록도 없고 배로 나간 기록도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나오는데 누구에게 돈을 빌렸다, 누구에게 돈을 빌렸다. 엄청나게 사업을 하며 돈을 빌렸는데 가족 누구에게도 얘기를 안 했어요. 그리고 사라진 지 지금까지 20여 년 동안 그분을 못 찾고 있어요. 절망. 누가 나를 도울까? 누가 나를 도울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순간 그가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럴 수 있어요. 그래, 마지막으로 기도나 한번 해볼래. 마지막으로 내가 하나님 예배 한번 드려볼래. 그 마지막 예배에 하나님 만나는 분들 참 많더라고요. 한때 반도체 기계 만들어서 아주 엄청나게 사람들의 유명한 기업으로 있었던 미래산업의 정문술 회장 같은 분도 안 되고 안 되고 국정원 직원으로 은퇴해서 사업을 했어요. 안 돼서 이제 스스로 목숨을 끊어야겠다고 생각하는데 딸이 그것도 모르고 아빠 오늘 나랑 같이 교회 가자. 그래, 죽기 전 딸의 마지막 소원 들어보자. 그리고 교회 갔는데 그날 욥기의 말씀 팍 가슴에 꽂혀가지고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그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현실, 어려움, 절망은 우리에게 땅을 보게 만듭니다. 그런데 성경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이제 눈을 들어서 산을 봅니다. 땅을 보면 절망입니다. 눈을 든다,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아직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내 상대는요, 늘 불경기였고 질병이었고 배우자였고 공부 안 하고 말썽 피우고 반항하는 자식이었고 회사에서 나를 괴롭히는 상사였는데 이제 상대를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상대가 되는 겁니다. 믿음은 상대를 바꾸는 겁니다. 이제까지 자기의 상대는 돈을 버는 것이었습니다. 이제까지 자신의 상대는 외삼촌 라반이었습니다. 이제까지 자신의 상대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형 에서였습니다. 이제까지 나의 상대는 어떻게 하면 내 재산을 보존하고 자식을 지키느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얍복 나루터에서 하나님을 상대합니다. 그 새벽에 그는 이스라엘이 됩니다. 하나님을 상대하는 것, 하나님을 상대하는 것. 여러분의 상대가 바뀌어야 됩니다. 왜? 결정은 어디서 나느냐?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 서로다. 모든 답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건강도 돈도 사람도 다 하나님 안에 있는데, 하늘을 만들고 땅을 만드신 여호와신데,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데, 할렐루야. 시인은 그때 땅만 바라보고 절망하던 그가 눈을 들어 산을, 예루살렘을, 교회를, 여호와를 바라보면서 깨닫습니다. 아, 아무도 안 돕는 게 아니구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는구나. 예, 그렇습니다.
승부는 하나님에게서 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주 더 극렬해지죠. 왜요? 전쟁의 승부는 백악관에서 납니다. 백악관에서 결정이 납니다. 그럼 그동안은 왜 전쟁을 계속했어요? 백악관에서 계속 하라고 한 거잖아요. 바이든이 돈 보내고 왜 그 싸움을 통해서 러시아의 힘을 낮추려고 계속 싸움을 붙이는 겁니다. 정의라는 이름을 얘기했지만 트럼프는 아니 왜 그 싸움에 우리 돈을 들여? 제국이 세계의 전쟁을 끝낼 수 있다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우리의 문제를 왜 못 해결하시겠습니까? 승부는 하나님에게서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가 깨달은 만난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분이 실족하지 않게 한다. 시험 들지 않게 한다. 그분이 졸지 아니하신다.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신다. 예, 낮에 해가 상치 못하고 밤에 달이 해치 못한다. 이것을 어느 목사님은 이렇게 설명을 했더라고요. 낮에 환난, 밤에 환난. 낮에 환난은 무엇인가? 밤의 환난은 무엇인가? 밤의 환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슬슬슬슬 다가오는 위험. 많은 분들이 IMF라고 하는 상황 속에서 사업 잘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부도가 나는 거예요. 특별히 중소기업 자영업 했던 분들은 자다가 홍두깨 맞은 것처럼 밤의 환난이에요. 모르는 사이에 슬금슬금 슬금 다가오는 환난. 낮의 환난은 뭐예요? 해처럼 잘 되는 거예요. 잘 되다가 교만해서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거죠. 목이 곧아지는 거죠. 낮의 환난, 밤의 환난. 낮에 해가 상하지 못하게, 밤의 달이 해치지 못하게 지키시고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누가 나를 도와줄까? 고개 들어 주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끝이 아닙니다. 그럴 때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때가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하나님은 결코 졸지도 아니하십니다. 눈도 깜빡이지 않고 나를 살피고 계시는 하나님, 내 영혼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 예배는 그 하나님을 믿게 하는 자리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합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자비하신 하나님, 누가 나를 도울까? 내 곁에 아무도 없구나 할 그때 우리가 눈을 들어 산을 보게 하옵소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담대히 믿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옵소서. 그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내 손을 놓지 아니하신다는, 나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2024년 한 해를 마감하는 이 새벽을 시간에 우리가 들고 나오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다릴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지난 11개월 애쓰고 수고하고 땀 흘리며 이 땅을 살아왔습니다. 12월 그 수고의 결실을 거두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누군가에게 꾸어준 것이 있다면 받을 수 있는 12월이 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꾼 것이 있다면 갚을 수 있는 12월 한 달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자녀들 어디에 있든지 주의 능력의 손으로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